로마서 9장 8장 9절입니다. 로마서 8장 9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2011년도 3월 3일 동아일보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미국의 오리건주의 로즈버그라고 하는 지역 신문에 소개된 사건입니다. 61살 된 남성이 자기 집에서 잠을 잤는데, 긴 의자에 누워서 잠을 잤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오른쪽 발가락 3개가 없어졌습니다. 조사를 해보았더니 이 남자가 자기 집에서 기르는 강아지가 자기 주인의 발가락 3개를 먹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왜 몰랐을까요? 조사를 해보았더니 이 남성이 당뇨병을 앓고 있었는데 감각이 무디어져서 강아지가 발가락 3개를 먹어치우는 동안도 몰랐다 하는 겁니다. 감각이 무디어져서 몰랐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무디어지면 우리의 영은 죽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은혜가 없고 감동이 없고 기도해도 아무런 느낌이 없고 회개도 없고 소망도 없습니다. 믿음이 무디어져서 감각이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도 이와 비슷한 사건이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바로 지난달 5월 30일 오전 9시 40분에 119에 전화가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자기 남편의 발가락 5개가 없어졌다는 겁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그래서 119에 신고를 해서 119에서 와서 여러 가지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집안으로 들어오는 CCTV를 확인해 봐도 사람이 들어온 흔적이 없고, 그렇다가 마누라가 자기 남편 발가락 5개를 뭐 어떻게 할 것도 아니잖아요. 자식이 그럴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발가락 5개가 물어뜯긴 형태로 없어져 버린 거예요. 조사를 했는데 그 집에 3마리의 강아지를 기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3마리 강아지를 방사선 촬영을 해보니까 그 중에 2년생 닥스훈트종이라고는 그런 강아지가 있습니까? 예, 이 강아지가 물어뜯는 걸 잘한대요. 그래서 방사선 촬영을 해보니까 그 강아지의 대장 속에 뼈 조각이 발견이 되어서 이 강아지가 발가락 5개를 물어뜯어서 먹어버렸다. 혹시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은 양말을 꼭 신고 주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발가락 5개를 강아지가 다 물어뜯는 동안에도 왜 몰랐을까? 역시 당뇨병으로 감각이 무디어져서 그걸 뜯어 먹는 동안에도 몰랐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심하죠? 어떻게 그럴 때까지 몰랐을까? 왜 몰랐을까요? 질병으로 감각이 무디어져서 모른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가 어떠합니까? 여러분, 우리의 영이 병들어 버리면, 우리의 영이 병들어 버리면 영적인 감각이 무디어져서 마귀와 사탄이 달려들어 가지고 우리의 발가락도 물어뜯고 우리의 손가락도 물어뜯고 우리의 몸을 물어뜯어도 모르는 겁니다. 영적으로 건강하기를 축복합니다. 영적으로 건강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무디어지면 사단이 우리를 공격해서 다 집어삼켜도 모르는 거예요. 신앙이 병들면 영적으로 무디어지고, 영적으로 무디어지면 감각이 없어지고, 감각이 없어지면 나에게 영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도 모르는 거예요. 사단이 우리를 공격해서 나의 영을 병들게 하고 가정을 병들게 하고 자식을 병들게 해도 모르는 거예요. 우리의 영은 건강하고 우리의 영은 살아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그걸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로마서 8장 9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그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예수가 우리 안에 계시면 어떻게 됩니까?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우리의 영이 살려고 하면 우리 안에 누구가 계셔야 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있어야 우리가 살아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참 안타깝게도 자기 몸의 일부가 잘려나가는 고통과 아픔이 있을 텐데도 여러분, 건강한 사람은 건드리기만 해도 느끼죠. 분명히. 그런데 강아지가 발가락 3개를 먹어치우고 5개를 물어 뜯는 동안에도 감각이 없어서 그걸 몰랐다면 그 질병이 얼마나 심각한 질병이겠습니까? 나이가 40대인데. 여러분, 우리의 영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무디어지면, 우리의 믿음이 병들고 영이 무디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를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경고해도 네 삶이 잘못되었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믿음으로 거듭나야 된다. 바로 서야 된다. 예수께서 너와 함께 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왜? 우리의 영이 죽어 있어서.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있을 때에 나는 살아있는 영이고 건강하고 예민해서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성령이 말씀하시면 내가 응답할 수 있는 거예요. 살아있으니까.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노크해요. 성령이 끊임없이 우리를 감동해요. 그런데 우리의 영이 예민해 있으면 성령의 음성을 듣습니다. 야, 내가 안 되겠구나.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구나. 예배를 회복해야 되겠구나. 기도해야 되겠구나. 내가 열심히 봉사해야 되겠구나. 섬겨야 되겠구나. 내 물질 생활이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느낍니다. 왜? 영이 살아있으니까. 건강하니까. 그런데 우리의 영이 죽어버리면, 감각이 없어져 버리면 느끼지를 못하는 겁니다. 지금 사단이 나를 집어삼키기 위해서 눈앞에 와 있어도 나를 공격해도 느끼지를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경고가 임해도 심판이 임해도 느끼지를 못하는 겁니다. 왜? 무디어져서 모르는 거예요. 손끝만 스쳐도 전기가 오던 시절이 있었죠. 여러분 아니십니까? 바라만 보아도 가슴이 벌렁거리고 막 숨이 차오르고 그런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무디어지니까 옆에 누워 있어도 있는지도 모르겠고 이런 시대가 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민함을, 영적인 예민함을 지니지 못하면 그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계속 신호를 주시는데, 성령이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모르는 거예요. 도무지 알 수 없는 거예요. 내 영이 죽어서 썩어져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모르는 거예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오늘 본문 말씀처럼 10절 말씀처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우리의 영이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찔림이 있어야 합니다. 야, 내가 이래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내가 잘못 살았구나. 내가 지금 내 영이 죽어 있는 것이구나. 내 영을 살려야 되겠구나. 이러한 깨달음과 감동과 감격이 있어야 내가 영원히 주님과 함께 갈 수 있는데 이게 감각이 무디어져서 처음에는 기도하지 아니하면 이런 마음이 들어요. 야, 내가 이 기도를 해야 되지. 이렇게 오랫동안 기도를 쉬어서 되겠나? 이런 마음이 들어요. 처음에는 예배를 빠지면 야, 내가 이러다가 하나님 앞에 혼나지. 예배를 빠지지 않아야지. 아직도 영이 살아있다는 증거죠.
내 영적인 감각이 살아있다는 증거인데 이 단계가 지나버리면 무디어져서 기도를 해도 안 해도 아무 상관없고 예배를 드려도 안 드려도 상관없고 그런 때가 온다는 거죠. 그건 죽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죽은 상태가 되면 하나님과 교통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감동과 의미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살아있어야 하나님과 교통도 있고 은혜도 있고 기적도 있고, 할렐루야. 살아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살아있어야 돼요. 살아있어야 뭐 밥도 먹고 탕수육도 먹고 구경도 하고 그러지. 여러분, 죽은 자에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다 소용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의 영이 민감하여 살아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영이 민감해지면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 부부가 무디어지면 어떻습니까? 봐도 안 봐도 똑같고, 그죠? 있어도 없어도 똑같고. 왜? 무디어져서 감각이 없는 거죠. 있어도 없어도 모른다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있어도 없어도 똑같다면? 회복해야 됩니다. 여러분, 회복해야 돼요. 우리의 영적인 감각이 무디어져 버리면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기도를 못합니다. 기도를 들어도 은혜가 없습니다. 찬송이 없어요. 찬송의 기쁨이 없어요. 즐거움이 없어요. 다른 사람이 찬송하면서 흘리는 눈물과 감동을 바라보면서도 저 사람이 왜 저러는지 신기할 뿐입니다. 왜? 내게 영적인 감동과 은혜가 없어서, 무디어져서. 예배가 재미가 없습니다. 예배가 지루합니다. 말씀 시작하면 5분 지났구나, 7분 지났구나, 시간만 계산합니다. 영적으로 죽어 있어서 감동이 없으니까. 영적으로 무디어져서 구원의 감동과 은혜가 내 안에 없는 것입니다. 당연히 회개가 없고 변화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살려야죠. 어떻게 살릴 수 있습니까? 무디어진 우리의 영을 살리는 길은 첫째가 예배입니다. 예배에 내가 은혜를 받고 감동을 얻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찬송할 때 나의 죽은 영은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은혜가 임하는 거죠. 죽은 나사로를 향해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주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무덤 속에서 걸어 나옵니다. 성령이 나에게 임하시면, 말씀이 나에게 임하시면, 요한복음 15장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예수 안에, 예수가 내 안에 계실 때 나는 살아있는 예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예수 안에, 예수가 내 안에. 누가복음 15장에 탕자가 방탕하여 삶을 살다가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결정하고 돌아가잖아요. 여러분, 그것은 탕자가 타락했지만 그의 마음의 영적인 감각이 아직 살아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잠시 믿음을 잃어버려도, 잠시 타락해도, 잠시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살지 못해도 우리의 영의 감각이 살아있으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죽어버리면 영원히 못 돌아옵니다. 누가복음 15장 탕자의 비유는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0절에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완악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아파도 느끼지 못하고 떨어져 나가도 아프지 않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의 영은 이미 죽은 것입니다. 나에게 은혜가 다 떨어져 나가고 감동이 다 없어지고 예배 가운데 감동과 은혜가 없고 찬송을 불러도 느낌이 없고 그렇다면 이미 우리의 영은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 죽은 영을 살릴 때 우리의 영적인 감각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는 매우 영적으로 혼란한 시대입니다. 매우 영적으로 타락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나의 영적인 상태는 어떠한가? 여러분, 영적인 상태는 어떠합니까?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의 만져주심을 느낄 수 있습니까? 찬송을 부르는 동안에 내 마음의 감동과 감격으로 눈물 흘릴 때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하고 그렇게 살지 못함에 안타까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감동과 은혜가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이 내 안에 느껴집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아직 우리의 영은 살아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의 감각은 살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병들면 감각이 없어지고 감각이 없어지면 모든 게 끝입니다. 입맛이 없어지고 느낌이 없어지고 감각이 없어지고 그래서 죽어가는 겁니다. 우리의 영이 그런 상태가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을 살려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의 영이 너희 안에 계시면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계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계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수의 영이, 성령께서 우리를 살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새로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세상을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새로운 생명의 역사가, 살아남의 역사가, 소성함의 역사가 에스겔이 말씀한 것처럼 죽은 뼈가 연결되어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군대가 되는 그런 축복의 역사가 오늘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